안녕하세요. 진학습 입시전략연구소 김무섭입니다. 영상이 이제 올라갈 정도가 되면 우리 수험생들이 수능을 이미 치른 상태일 거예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 수험생들 올해 코로나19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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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환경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치러준 점에 대해서 수고했다, 장하다, 자랑스럽다, 열심히 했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런데 안타깝지만 수능은 끝났어도 여러분들의 입시는 끝나지 않았죠. 일단 가채점 결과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수시에 지원한 대학의 논술이나 면접 같은 대학별 고사의 응시 여부를 판단하셔야 됩니다. 또 정시 지원을 고려하고 있는 학생이라면 지금부터 역시 수능 성적을 기준으로 내가 정시로 어느 정도 대학을 지원해야 되는지 전략을 세우셔야 되죠. 이렇게 남은 기간 동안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는 게 요 정시 지원 참고표입니다. 지금부터 이 정시 지원 참고표를 어떻게 이용해야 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수험생 여러분들이나 학부모님들께서는 제가 뭐 정시 지원 참고표라고 말씀은 드렸지만 그냥 익숙한 단어는 정시 배치표 아니면 뭐 장판지 배치표라는 말이실 거예요. 요거는 뭐 말 그대로 이제 정시 지원 참고표잖아요. 그러니까 정시를 지원하는 데 있어서 참고하기 위한 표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대학이나 학과에 대한 정보, 점수들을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든 자료죠. 온라인 서비스하고는 다르게 이 종이로 만든 정시 지원 참고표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어떤 대학에서 어떤 모집 단위를 선발을 하는지 인원이나 이런 것들도 나와 있지만 보시면요, 이렇게 쭉 이렇게 선을 그어 보시면 어떤 대학의 어떤 학과가 다른 어떤 대학의 무슨 학과랑 비슷한 성적대구나, 좀 학생들의 선호도가 이 정도로 보이는구나, 이 대학에서 이 학과가 이렇게 많이 높은 학과구나, 성적상으로 높은 학교다 보니까 학생들이 좀 선호를 많이 하는구나, 이 학과는 그렇지 않구나라는 감을 좀 잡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상당히 좀 유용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한 가지 참고하셔야 될 점은 그런 선호도, 그 다음에 배치 자료상으로 나와 있는 이 점수를 100% 이제 확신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각 이제 기관이라던가 여기서 발표하는 자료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어디까지나 참고표 참고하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종이 지원 참고표의 종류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제 가채점 참고표, 두 번째는 실채점 참고표입니다. 먼저 가채점 참고표 같은 경우에는 원점수를 기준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수능 보시고 채점하고 난 다음에 원점수들 있잖아요, 과목별로. 그것들을 이제 합산하셔서 보시면 되고, 대학별 고사, 뭐 논술이나 면접 같은 것들을 보러 가실 때 이걸 보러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는 요 가채점 참고표를 가지고 판단을 하셔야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실채점 참고표예요. 실채점은 말 그대로 이제 수능 성적표가 나온 후에 제작돼서 배포가 되는 지원 참고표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각 기관에서 수능 성적에 따라서 이제 뭐 표준 점수라던가 백분위라던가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가지고 전년도 입시 결과, 뭐 올해 변경되는 사항들을 이제 분석을 한 다음에 요 정도 점수가 지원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추정하는 자료입니다. 아무래도 가채점 자료보다는 좀 더 정확한 부분들이 있겠지만 아무래도 매년 바뀌는 수험생들의 심리라던가 입시 변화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 요거만 너무 확 맹신하시기보다는 참고자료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수능이 끝나고 나면 학교로 배포가 돼요. 특히 뭐 저희 진학사에서도 전국에 있는 모든 고등학교에 몇 부씩 이렇게 배포를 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고3 학생들 학교 그 뒤에 게시판 있잖아요. 학급 게시판에다가 게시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거나 혹은 개인적으로 좀 보고 싶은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올해 저희 진학사에서 요 지원 참고표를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선착순으로 요게 신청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빨리 신청하시면 받으실 수가 있는데 너무 늦으면 저희가 보내드릴 수가 없으니까 빨리 신청해 주시면 좋겠고요. 요 밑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저희가 참고하실 수 있는 이벤트 페이지를 넣어 드릴 거거든요. 여기를 클릭하셔서 이렇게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올해 지원 참고표는요, 저희가 지금 만드는 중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있는 오늘, 그러니까 12월 1일 기준으로는 올해 정시 지원 참고표를 제가 아직 받아보지는 못한 상태라 전년도 거 기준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올해 내용은 또 받아보시면 거기에 있는 유의사항들을 확인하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원 참고표 보시면 여러 가지 정보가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는 계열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통 페이지 앞쪽에 보시면 뭐 인문 계열이 나와 있고요. 뒷페이지 보시면 자연 계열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또 정시는 가나다군 3개 군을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필요하신 분은 전에 영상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다음은 반영 영역입니다. 뭐 보시면요, 이렇게 4개, 3개, 2개 수능 반영대학을 표기하고 있죠.
그래서 특히 망친 과목이 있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반영 영역을 최우선적으로 확인하시고 지원 참고표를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반영 영역이 적을수록 뭐 점수 합계 자체도 낮아지겠죠. 그러니까 4개 영역이라고 하지만 국어, 영어, 수학, 탐구 이렇게 4개 영역이라고 하지만 영어는 절대평가하니까 실질적으로는 국어, 수학, 탐구 성적만 합산이 되잖아요. 그래서 원점수로 따지면 300점 만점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 중에서 한 개 영역을 뺀다. 예를 들어서 탐구 영역 하나가 빠진다. 그러면은 전체 총합이 200점 만점으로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반영 영역이 적어질수록 합계 자체는 낮아지고요. 그럼 300점 만점에서 200점 만점으로 바뀌지만 그럼 이 200점쯤에 199점, 198점 이렇게 나뉠 거잖아요. 그 사이의 간격은 굉장히 촘촘해진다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한 과목씩 망치는, 두 과목씩 망치는 학생이 많다. 그래서 나 잘 본 과목은 진짜 잘 보지 않는 한 이렇게 합격 가능성이 높아지지는 않는다는 것 첫 번째랑, 일부 과목만 반영하는 대학이 여러분들이 가고자 하는 그 대학이 아닐 수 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많은 반영 영역을 적용하는 대학에 지원하실 것을 우선적으로 고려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음은 대학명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대학명이 이렇게 한 칸에 두 개씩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기본적으로 위에 있는 거, 위에 표기되어 있는 대학명이 기본적으로 배치표 상에서 맨 위에 있는 이렇게 모집 단위에 대한 정보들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대학명 같은 경우에는 그 밑에 따로 별도로 표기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에 해당하는 대학들의 점수들을 교차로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대학 정보를 보시면 뭐 흰 바탕에 검은 글씨도 있고 검은 바탕에 흰 글씨도 있고 막 복잡해 보여요. 근데 이게 의미가 없는 게 아니라 의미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흰 바탕에 검은 글씨가 있는 대학들, 뭐 예를 들면 뭐 여기서는 이제 인문계열 가군 같은 경우에는 이화여대, 경희대, 서울대, 동국대, 성균관대, 서강대, 한양대, 서울시립대 이런 식으로 지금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이런 대학들은 표준 점수랑 백분위를 같이 이용하는 대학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검은 바탕에 흰 글씨가 있는 대학들 같은 경우에는 백분위 성적을 반영하는 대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또 회색 바탕에 검은 글씨가 있는 대학 같은 경우에는요, 표준 점수만 반영하는 대학이고요. 회색 바탕에 흰 글씨가 있는 대학은 등급을 반영하는 대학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제 반영 비율이랑 영어 등급 환산 점수인데요.
이화여대 한번 내용 보시겠어요? 이화여대 보시면 뭐 화면에 나오죠. 여기서 동그라미 1로 표기된 박스를 보시면 국어 25, 수학 나 25, 영어 25, 사회과학 25 이렇게 표기가 돼 있어요. 이게 뭐냐면 수능 영역별 반영 비율이에요. 그래서 잘 본 과목의 비율이 높고 망한 과목의 반영 비율이 좀 낮은 대학을 찾고 싶으시면 여기를 쭉 보시면 돼요. 여기를 보시다가 이제 순서대로 국어, 수학, 뭐 탐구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국어를 잘 봤다 그러면 맨 앞에 거 반영 비율이 높은 대학 이렇게 찾으시면 되고, 뭐 탐구를 잘 봤다 그러면 맨 뒤쪽에 있는 반영 비율이 높은 대학을 찾으시면 된다. 그리고 동그라미 2번을 보시면요, 250, 245, 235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영어 등급별 반영 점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영어는 이제 절대평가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정시에서 성적을 반영할 때는 영어 등급별로 부여하는 점수가 있습니다. 대학별로 다른데. 근데 이제 이대 같은 경우에 영어 1등급은 250점, 2등급은 245점 이렇게 부여한다는 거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이렇게 지금 제가 예시로 보여드리고 있는 요 지원 참고표 같은 경우에는 작년 2020학년도 수능 지원 참고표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그 점 꼭 참고해 주시고, 올해부터 뭐 이대 같은 경우에는 바뀌었잖아요. 뭐 인문계 같은 경우는 국어가 30% 늘어나고 영어가 20% 줄어들고 이런 것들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참고하실 필요가 있고, 그런 변경 사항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번에 찍은 영상이 있거든요. 서울 주요 15개 대학 뭐 정시 변경 사항, 그 내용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도 여기 지원 참고표 내에 보시면 뭐 알림, 뭐 알려두기 이런 사항으로 해서 안내사항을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다 말씀드리지는 못했는데, 뭐 어떤 대학 같은 경우에는 뭐 백분위 표준 점수 그 두 개를 다 반영하는 대학 중에 뭐 한 개 대학만 이렇게 반영하고 하거든요. 그런 내용들을 거기 안내하고 있으니까 꼭 안내사항을 확인해 보시고요. 특히 제가 지금 진학사 지원 참고표 가지고 말씀드리고 있지만 뭐 다른 회사의 자료들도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그때마다 지금 말씀드렸던 기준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안내사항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제 종이 지원 참고표 실제로 어떻게 이용하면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가장 먼저는 본인의 이제 점수를 정확하게 확인하셔야겠죠. 근데 이 점수도 두 가지가 있다. 가채점이랑 실채점이랑. 네, 그렇게 두 가지가 있으니까 먼저 가채점인 경우에는 가채점 상태에서는 뭐 표준 점수가 정확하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원점수를 기준으로 하셔야 돼요. 본인이 채점한 점수 가지고 원점수 합을 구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약에 실채점 결과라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뭐 표준 점수 플러스 백분위를 하기도 하지만 그냥 저희 정시 지원 참고표 상에서는 표준 점수를 기준으로 하고 있으니까 표준 점수 합을 구하시면 돼요. 원점수든 표준 점수든 국어, 수학, 탐구, 탐궁 이렇게 4개 과목 다 그냥 합산하시면 돼요. 근데 문제는 백분위예요. 백분위 성적을 반영하는 대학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탐구 2개의 평균 백분위에다가 국어, 수학, 백분위를 더하셔서 백분위 합을 구하셔야 돼요. 표를 보시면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런 성적표를 받으셨다 그러시면 표준 점수 합 같은 경우에는 국어 131, 수학 135, 탐구 1 55, 탐구 2 54니까 표준 점수 합은 375점이 될 거예요. 그렇죠? 근데 백분위 합 같은 경우에는 탐구 각각은 원점수가 50점 만점이잖아요. 두 과목인데 백분위로는 100이란 말이에요. 각각을 다 더해보면 200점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평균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72%, 그 다음에 88% 두 개가 나왔잖아요. 탐구 과목이. 그거의 평균을 구한 백분위에다가 국어 백분위 93, 수학 백분위 92 이렇게 더해주니까 265점이 된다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본인의 성적을 이렇게 뭐 표준 점수, 원점수, 뭐 백분위 이런 식으로 본인이 구해 보시고, 두 번째는 이제 지원 참고표를 이용하셔야겠죠. 지원 참고표 보시면 맨 왼쪽에 보시면 요게 점수가 나와 있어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이제 실채점 기준이거든요. 그래서 표준 점수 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채점 기준으로 보시면은 저희가 배포해드리는 무료로 나눠드리는 자료에는 원점수 기준으로 되어 있을 테니까 그거 꼭 참고하시고요. 그 원점수 혹은 표준점수 기준으로 본인이 받은 점수를 확인하시면 돼요. 먼저 앞서서 구했던 표준점수 합이 얼마였죠? 375점이었죠. 그럼 375점에 해당하는 점수를 요 정시지원 참고표에서 찾는 거예요. 쭉 찾아보니까 인문계 가군 같은 경우에는 375점에 해당하는 점수를 찾을 수가 있네요. 백분위 합은 저희는 265였는데 264니까 비슷하죠. 그래서 여기 요 칸을 딱 찾으시면 돼요. 그리고서 요 칸에서 우측으로 직선을 쭉 그으시면 돼요. 이렇게 쭉 그으세요. 쭉 그으시면 여기에 해당하는 대학이 정시로 지원을 고려해 볼 수 있을 만한 대학의 모집 단위다 라고 보시면 되죠. 예를 들어서 지금 말씀드렸던 2020학년도 저희 지원 참고표 같은 경우에는 인문계 가군에서 375점이면 표준점수 375점이면 한양대, 에리카, 경제학부, 교통물류공, 산업경영공, 한국언어문학 정도를 한번 고려해 볼 수 있겠네요. 그 칸에 해당하는 게 이과들이잖아요. 그리고 난 다음에 보니까 부산대, 의료, 유아교육, 사회복지, 특수교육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인하대, 그쵸? 영어, 영문, 교육 이런 데들이 보이네요. 경북대도 일어일문, 뭐 불어불문 이렇게 좀 어문 계열 쪽이 눈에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요 칸에 해당하는 데들 그럼 쓰면 합격하냐? 그건 알 수 없어요. 합격할 수도 있고 불합격할 수도 있는데, 사실 대부분의 경우는 요 칸에 해당하는 대학들은 소신 지원이라는 판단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뭐 반영 비율이라던가 뭐 영역별 반영 비율, 반영 과목 그런 것들을 뭐 고려한 대학 환산 점수 이런 것들을 그것들을 구하셔야 보다 정확한 성적을 알 수 있는데 그걸 알 수 없잖아요. 그래서 보통은 이 지원 참고표 상에서 나와 있는 요 칸, 본인 점수가 속해 있는 요 칸은 소신 지원이라고 판단하시고, 그거보다 밑에 있는 칸 있죠. 그거보다 밑에 있는 칸이 적정 지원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이 점수보다 조금 더 높게 쓰고 싶다, 상향 지원 해보고 싶다, 그런 친구들은 요 칸보다 조금 높게 써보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가군, 나군, 다군에서 본인 이렇게 해당하는 성적대에 줄을 쭉 그으셨잖아요. 그럼 거기서 내가 가고 싶은 대학 그리고 학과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각 군별로 3개씩, 그래서 전체 총 9개 대학을 선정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그 9개 대학을 선정하시고 뭐 그 대학명, 뭐 지원 가능 점수, 그 다음에 뭐 모집 인원 이런 것들을 좀 꼼꼼하게 챙겨 놓으시고, 그 중에서 앞서 말씀드렸던 뭐 수능 반영 영역별 반영 비율, 수능 반영 과목, 뭐 선발 인원 이런 것들에 따라서 본인한테 좀 더 유리한 게 있을 수 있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수학을 잘 봤는데 수학 반영 비율이 높아, 뭐 딱 보니까 뭐 서강대가 그런 게 좀 높아, 그럼 그런 데들을 몇몇 곳 체크해 놓는 거죠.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종이 지원 참고표 같은 경우에는 대학 환산 점수를 구할 수 없다 그랬잖아요. 그냥 단순 표준 점수 합, 단순 원점수 합, 뭐 이거밖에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정시에서 쓰는, 각 대학에서 쓰는 대학 환산 점수를 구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 그거는 저희 진학닷컴에 이제 가입하시면 무료로 이용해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각 대학별 환산 점수를 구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대학에서 어떻게 선발하는지, 뭐 수능 100%를 하는지, 뭐 학생부가 들어가는지, 뭐 면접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거기다가 내 성적대 학생들이 어느 대학을 좀 많이 쓰는지에 대한 정보도 찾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거는 저희 큐레이션 서비스라고 하는데 요것도 무료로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년도 입시 결과 대학 환산 점수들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어디가 사이트에 가셔서 확인하시면 된다. 근데 이렇게 하시려면 이제 어디가 사이트도 가보셔야 되죠. 진학닷컴에서 본인 점수 확인해 보셔야 되죠. 대학 입학처에서 또 발표하고 있는 점수들도 확인해 보셔야 되죠. 여러 군데를 막 가셔야 되니까 귀찮고 복잡하고 번거로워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저희 진학사 사이트에서 무료로 대학 환산 점수 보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뭐 그것도 보고, 뭐 대학 선발 방법도 보고, 큐레이션 서비스도 이용해보고 이렇게 막 보다가 괜찮으시면 뭐 유료로 써보시는 것도 뭐 나쁘지 않아요.
네, 이상으로 정시 지원 참고표 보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리하자면 네 가지를 꼭 잊지 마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는 본인의 점수를 먼저 확인해라. 두 번째는 본인의 점수를 요 지원 참고표 상에서 찾는다. 해당하는 칸을 찾는다. 세 번째는 그 다음에 계열별, 군별, 학과별, 대학별 본인이 지원하고 싶은 대학들을 군별로 이제 3개, 그래서 총 9개 대학을 선정한다. 그 다음에는 전년도 입시 결과라던가 뭐 올해 선발 방법, 뭐 변경 사항 이런 것들을 쭉 찾아보시고 정리해 놓을 필요가 있다. 그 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이제 온라인 서비스를 통해서 대학 환산 점수를 구해보시고 좀 비교를 해보면서 본인이 지원할 대학을 찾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진학사에서 진행하는 정시 지원 참고표 무료 나눔 이벤트도 잊지 말고 꼭 신청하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